이번에는 자녀가 있는 가정에서 배우자와 성격 차이로 이혼하는 경우 위자료와 자녀의 양육비를 함께 청구하기 위한 청구 취지를 살펴볼 텐데요. 영상을 모두 시청하시면 청구 취지는 무엇이고 어떻게 작성하는지, 청구 취지에서 각 항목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위자료에 대해 이자는 어떻게 산정하는지, 자녀의 양육비를 청구하는 방법을 확인하여 청구 취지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샘플과 함께 영상을 시청하시면 내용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자녀를 양육하는 데에는 한 달 평균 약 100만 원의 비용이 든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국가에서도 여러 혜택을 통해 이혼 가정에서 홀로 아이를 키우는 한부모의 양육비 부담을 줄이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부부관계가 파탄나서 사실상 이혼과 같은데도 불구하고 이혼을 하지 못해 한부모 가정 혜택을 받을 수 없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러한 경우 재판상 이혼을 통해 상대방과 이혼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소송을 통해 이혼과 위자료, 그리고 자녀에 대한 양육사항을 함께 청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2008년경에 신모 씨는 지금의 남편과 결혼해 같은 해의 아들을 출산한 후 남편과 성격 차이로 자주 다투게 되면서 혼인관계를 유지한 채로 별거를 시작하였습니다. 홀로 일과 양육을 병행해오던 신모 씨는 시간이 지날수록 커져가는 양육비가 부담되어 한부모 가정 혜택이라도 받으려 했는데요. 하지만 10년 이상 남편과 별거하며 사실상 혼인관계가 파탄났음에도 법률상 부부로 되어 있어 혜택을 받을 수 없던 신모 씨는 남편과 소송을 통해서라도 이혼하고 혜택을 받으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모 씨는 남편과 소송을 통해 이혼하면서 위자료와 아이에 대한 양육권과 친권 및 양육비까지 모두 청구하려고 합니다. 청구 취지란 소송을 제기할 당시에 원고가 무엇에 대하여 어떤 판결을 구하는지 표기하는 항목으로, 만일 승소하게 되면 법원에서는 원고가 작성한 청구 취지를 기반으로 하여 판결문을 작성합니다. 그래서 청구 취지는 소장의 결론에 해당하므로 가장 중요하고 기본적인 항목입니다.
그럼 이번 사례에 맞춰 작성된 청구 취지를 보면서 각 항목은 어떠한 의미가 있고 어떻게 작성되는지 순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청구 취지를 작성할 때는 소송을 제기한 사람을 원고, 소송을 당하는 사람을 피고, 그리고 원고와 피고 사이에 태어난 자녀는 사건 본인으로 명칭을 구분합니다. 가장 먼저 이혼을 청구하기 위해 원고와 피고는 이혼한다고 기재합니다. 다음으로 배우자와 성격 차이로 혼인관계가 파탄되어 정신적 피해가 발생했다면 민법상 위자료를 함께 청구할 수 있는데요. 피고는 원고에게 위자료를 지급하라고 기재하고 위자료는 내가 처한 상황에 따라 적절하게 산정합니다. 위자료는 소송 촉진 등에 관한 특례법상 소장이 상대방에게 송달된 다음 날부터 연 12%의 이자를 함께 청구할 수 있는데요. 다만 사건 내용에 따라 소송촉진법 제3조 제2항에 적용되어 소장 부분 송달일부터 판결 선고일까지의 이자가 연 5%로 적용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당사자들의 상황에 따라 사건 본인의 친권자와 양육자를 지정합니다. 친권자는 미성년 자녀의 법정 대리인으로 만일 공동으로 친권을 갖는다면 자녀에 대한 어떠한 결정을 할 때마다 의견을 조율하는 과정에서 마찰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육의 편의를 위해 친권자와 양육자는 한 명으로 지정해달라고 청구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리고 비양육자인 피고도 자녀의 양육비를 부담해야 하기 때문에 이 사건 소송을 제기하는 시점부터 사건 본인이 성년되기 전날까지 매월 양육비를 지급하라고 작성합니다. 마지막으로 소송 진행 과정에서 발생하는 비용을 피고가 부담하라는 내용과 위자료와 양육비에 대한 가집행 판결을 구하여 마무리합니다. 지금까지 청구 취지 항목들이 가지는 의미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여기서 조금 궁금할 수 있는 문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2항에서 말하는 위금원에 대하여는 원고가 청구하는 위자료를 뜻하므로 1,000만 원에 대해 연 12%의 이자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6항에서 말하는 제2항이란 위자료와 이자를 합산한 총금액을 말하고 제4항이란 양육비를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집행이란 판결이 선고된 후 확정되지 않아도 피고의 재산을 강제집행할 수 있도록 집행력을 부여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그래서 위자료와 양육비에 대해 가집행을 구한다면 소송이 종결된 후에 판결된 위자료와 양육비만큼 피고의 재산에 대해 강제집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청구 취지는 모든 단어마다 필요한 뜻이 있고 각 단어에 따라 청구 취지의 뜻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금액과 날짜를 제외하고는 임의로 수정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재판상 이혼을 통해 위자료와 자녀의 친권자 및 양육자 지정 방법, 그리고 양육비 청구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조금 이해가 되셨나요? 배우자와의 성격 차이로 혼인관계가 파탄되었다면 정신적 피해를 배상받기 위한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고 소송촉진법에 의해 연 12%의 이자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녀가 있다면 자녀의 양육자와 친권자를 지정하고 비양육자인 피고에게 자녀가 성년이 되기 전날까지의 양육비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첨부된 양식을 보고 상황에 맞게 청구 취지를 작성해보세요.